네. 아, 당연히 곽현화하고의 어떤 러브신 아니겠어요?
본인이 생각할 때 명장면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예. 어, 훅 들어오시네요.
네.
아, 근데 저도 감독님이랑 처음에 부딪혔던 씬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. 왜냐면 저희 그 씬 찍고 나서 계속 했던 얘기가 정말이었지 막 계속 그런 얘기를 할 만큼 저희가 에너지 다툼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
음. 예.
근데 그 장면에서 제가 뭐 감독님한테 좀 막, 막 하기도 하고 막 험한 얘기도 하고 그러긴 했지만 어, 뭐랄까 후련은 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
음.
그러니까
현, 현아 씨도 그 부분이 명장면이다. 자기 본인의.
예, 예, 좀 후련은 했던 장면이 있어서 뭐랄까 제 나름 찍고 나서의 카타르시스도 좀 있었고 <laughs> 그래서 그 장면이 저도 많이 기억에 남는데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어. 음. 예.
어떤 장면인지.
그래요.
<laughs> 딱 아십니다. 네.
네, 성은 씨는 어떻습니까?
저는 아무래도 어쨌든 어, 우리 다 네 명 다 그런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선입견이 한 가지씩은 다 있는 배우들이거든요, 사실. 근데 영화 속에서 어, 그걸 깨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장면이 나와요.
음. 음, 음.
뭐 봉만대 감독님도 마찬가지고, 뭐 곽현화 씨도 마찬가지고, 저도 그렇고, 또 이파니 씨도 배우로 약간은 거듭나는 그런 모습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저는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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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음, 그래요. 파니 씨, 한 장면만 말씀해 주세요.
아, 그러면 봉만대 감독님 술 취해서 토하는 씬이요.
네. 음. <laughs>
이거 리얼이거든요.
정말 토했어요. 네,
진짜
네.
정말로 토하셨어요.
진심으로 저희가 이제 어, 촬영을 할 때 술을 먹는 씬이 있으면 실제, 실제로 술도 마시고 뭐 장난도 치고 했는데 거기서 봉만대 감독님이 술을 드시고 어, 오바이트를 하는 씬이 있는데 씬이 아니죠. 오바이트를 하셨는데 그게 참 기억에 남네요.